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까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오늘이 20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가 지난 51번의 주일 예배를 드렸고 오늘이 그 마지막 주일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느끼시고 또 감사하며 사셨는지 궁금합니다. 때로는 힘든 일이 있지만 우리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한 해를 마감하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한 해를 마감하며. 시작. 한 해를 마감하며. 아마 내년 이쯤에 다시 우리가 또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해를 결산하고 또 한 해를 기다리고 그런 시간입니다. 요즘 또 여러분 한 해를 마감하면서 인사드릴 곳이 많이 있잖아요. 서로 안부 묻고 또 반갑게 인사하고. 저는 저도 몇 분 그런 분이 계셨는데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잘 하시다가 다른 곳으로 가신 분들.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연락 오면 정말 좋은 게 그곳에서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고, 또 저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아이들이 성장한 이야기를 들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흐뭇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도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안부를 잘 묻고 이렇게 좋은 시간, 아름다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본문 13절을 다 함께 읽음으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 말씀처럼 우리는 표현은 조금 다를지라도 이렇게 살아가죠. 앞날을 계획하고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좋은 것입니다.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가 앞으로 어디에서 무엇을 하며 살아갈지를 잘 생각하고 준비하는 것 여러분에게 필요하고 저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내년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 내년은 내가 2026년은 이렇게 좀 해봐야겠다. 또 어떤 분은 앞으로 3년 후에는 또는 5년 후에는 내가 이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계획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인생이라는 것은 내가 계획한 대로 살아가지 않죠. 물론 내가 계획한 그림대로 그려질 때도 있습니다. 너무나 좋죠. 그런데 어떤 그림은 내가 그리고자 했던 모양과 전혀 다른 모양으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그런 것을 맞닥뜨리는 것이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인생의 현실과 한계의 대표적인 면을 이어지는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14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과 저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일 일을 알고 싶어합니다. 앞으로 무슨 일이 내 인생에 펼쳐질까 궁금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전도서 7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미래를 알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계획 뜻을 무시하는 거죠. 알고 싶어합니다. 모든 방법으로 무슨 방법을 써서든 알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찾아가고 저런 사람 찾아가고 이런 스타일로 점을 보고 저렇게 해서 미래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자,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게 분명하죠. 미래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방금 읽은 13절에서 계획을 하잖아요. 여기에 가서 저기에 가서 이런 일을 하고 저런 일을 하고 알지 못하는 미래를 근거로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 계획이 우리의 계획대로 되어 간다는 것이 사실상 맞지 않는 것이죠.
미지의 상태를 염두에 두고 우리가 어떤 전제를 세우고 계획을 세웠는데 그 전제가 틀어지거나 상황이 달라지면 우리의 계획이 계획대로 일이 진행 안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인생을 허락하신 그 목적에 보면 장래 계획은 우리가 세우지만 매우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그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를 그림을 그릴 수는 있지만 그 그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원망하거나 힘들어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또 다른 한계를 직면하는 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14절에서 다시 한번 언급됩니다. 우리 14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거기에 더하여 우리의 생명은 내일이 없습니다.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처럼 요 며칠 사이에 안개가 많이 심했는데요. 안개라는 것은 밤사이 끼다가 또 새벽까지 끼다가 해가 떠오르면 언제 없어졌는지 모르게 사라져 버립니다. 인간의 생명은 한계가 있죠. 유한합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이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마치 내가 계속 살아갈 것인 양 그렇게 계획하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에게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죠. 미래를, 내일 일을 모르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생명이 이 땅에서 영원히 지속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여러분과 제가 이 자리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체가 매우 놀라운 일이죠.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오히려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린다는 것이 은혜죠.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 자리에 예배 드리고 오늘까지 살아가고자 애썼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에게 허락되지 않은 날이 바로 오늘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이죠. 내일 일을 알 수가 없고 내일의 생명을 담보할 수 없고 보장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의 연약함이고 한계고 인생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시간은 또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우리말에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간다 말이 있잖아요. 쏜살, 쏜 화살처럼 시간이 그렇게 날아가듯 빠르게 지나가는 것이죠. 우리는 아마 내년 이쯤에 또 이 말을 할 겁니다. 요즘 시간이 왜 이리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2026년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올해가 또 연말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할 겁니다. 영어에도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Time flies. 시간이 말 그대로 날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창조된 인간, 동양인이든 서양인이든 모든 사람이 와, 우리는 내일 일도 알지 못하고 우리는 내일 생명도 없는데 오늘의 시간도 너무 빨리 지나가는구나. 이게 인생의 모습이고 우리의 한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어진 지금을 잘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을 잘 살아야 합니다. 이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의미 있게, 매일을 가치 있게, 보람 있게 잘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러한 인생관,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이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잘 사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사는 것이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 한 가지 공통된 가치관의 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가치관이죠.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겠다고, 하나님을 믿어보겠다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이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믿어보겠다고 결심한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공통된 가치관이 하나 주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사람마다 살아가는 모습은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의 공통된 가치관이 있는데 그것이 성경적인 가치관이고요. 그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갈 때 여러분과 저는 잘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을, 이 순간을 매번 매번 그때마다 일마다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조금 더 길게 보면 올 한 달을, 올 한 해를 성경적인 가치관에 따라 살아가는 것. 조금 길게 보면 남은 평생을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과 저는 잘 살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만약에 여러분과 제가 몇 번이라도 어떤 문제가 나에게 있었을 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에 하나님은 정말 무엇을 원하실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일까? 기뻐할까? 라는 생각을 했다면 우리는 꽤 잘 살았습니다. 거기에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어렵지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결심하고 그것을 실천했다면 우리는 꽤 멋지게 잘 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난 아직까지 그렇지는 못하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하며 살아가야겠다 라고 결심할 때가 아주 지금이 좋은 때이고, 그리고 내년은 한번 그렇게 살아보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갈 때 잘 살아가는 것인데, 이어지는 본문은 성경적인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앞에서 읽었던 13절, 14절에 살았던 사람과 조금 다르죠?
여기나 저기에 가서 무엇을 하며 내가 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또 15절에서는 주의 뜻이라면 이것이나 저것을 하고 이것저것 하며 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의 뜻이라는 표현에 조금 주목을 하고 시간을 조금 할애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미국에 신학 공부를 하러 와서 신학교에서 참 많이 들었던 것이 주의 뜻입니다. Lord's will, God's will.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서 종무식 같은 거 하고 이제 1월 달에 보자고 할 때 직원들이 서로 하는 이야기가 1월 달에 보자 해놓고 Lord's will, God's will, 하나님께서 뜻 허락하신다면, If it's the Lord's will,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그런 말을 일상의 삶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뜻, 하나님의 뜻이라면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고 성경적인 가치관을 이루는 핵심입니다. 여기서 주의 뜻, 이것은 주님의 뜻, 여기서 주님의 뜻은 예수님의 뜻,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입니다. 똑같습니다. 주의 뜻, 주님의 뜻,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이것도 저것도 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님이라고 부르잖아요. Lord라고 합니다. 주인. 어떤 존재를 주로 모시면 그 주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죠. 그 주님이, 주인이 여기 가라 하면 가고 이것 하라 하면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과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이 하기를 원하는 것을 하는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며 살아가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말로만 주님이라고 불러놓고 실제로는 내가 주인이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그러면 뭐가 안 맞습니다. 안 맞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기에 주의 뜻, 이 주의 뜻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의 기준, 가치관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1년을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판단하는 기준도 역시 주의 뜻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가 한 해를 마무리하며 오늘 같은 날에 이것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내 뜻대로 살아가나? 아니면 내 삶에 주의 뜻이라는 게 어느 정도 영향력을 끼치나? 아니면 그보다 더 중요하게 다가오나? 이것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성경적인 가치관, 하나님의 말씀처럼 주의 뜻이라면 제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우리 교회에 있다가 다른 지역에 가신 한 분을 만났는데요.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가 계속 그곳에 살고 싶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쭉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교회가 있었습니다. 자기가 다니는 교회가 좋다는 거예요. 그런 말을 들으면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분이 여기 있을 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믿음이 많이 자랐구나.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교회를 잘 섬기고 봉사하며 믿음이 성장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제 주의 뜻을 따라 또는 주의 뜻이 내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인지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각대로만 살지 말고, 그러면서 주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예수님. 내 생각대로 사는 사람은 자신을 주님이라고 불러야죠. 다른 사람한테 말할 때 내가 이렇게 하지 말고 주님께서 그렇게 해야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다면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예수님 이걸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제가 이걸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며 주의 뜻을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의 뜻에 대해서 하나 더 생각해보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뜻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우리는 주의 뜻을 평소에 별로 생각하지 않고 살기 때문에 주의 뜻이라고 한번 마음먹으면 이것이 무조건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조금 어려운 내용이죠. 조금 깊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 다룰 수는 없고 제가 꼭 내년에 주의 뜻에 대해서, 주의 뜻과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문제, 이슈, 주제에 대해서는 꼭 한번 다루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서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주의 뜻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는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을 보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옥살이를 한다는 소식이 와서 빌립보 교회가 회의를 해가지고 헌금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서 바울의 옥바라지를 도와줄 사람을 모집했습니다. 그 중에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기도했겠죠. 그리고 자기가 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 주의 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빌립보는 지금의 터키 남쪽에 있고 로마는 이탈리아잖아요. 한 1800km, 2000km 되는 킬로로 하자면, 그리고 여행기간은 한 달이 훨씬 넘는 먼 거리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뭡니까? 그때는 여행길이 여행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강도도 많고 도적도 많고 돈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 일입니까? 힘든 일입니다. 누군들 선뜻 가려고 하지 않았겠죠. 그때 에바브로디도가 손을 들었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는 헌금을 가지고 바울을 돕기 위해서 로마로 갔습니다. 그 길이 얼마나 고생길이었겠습니까?
주의 뜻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가는 길도 순탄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이면 그 일을 내가 결정해 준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사해서 내가 하는 일이 무조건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주의 뜻에 대해서 꼭 한번 시간을 내어서 깊이 있게 나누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에바브로디도는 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도착하자마자 병이 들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을 보면 그 병이 간단한 병이 아니라 죽을 병이 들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몹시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주의 뜻은 그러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는데 손을 들었으면 일이 어떻게 됩니까? 평탄하게 풀려야 됩니다. 자기가 부두에 갔을 때 마침 로마로 가는 배가 있어야 됩니다. 그 배를 아주 싼 가격으로 타야 됩니다. 그리고 날씨가 뒷받침해줘가지고 항해가 순탄해야 됩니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도둑도 안 만나고 그냥 좋은 사람들 사이에서 무사히 여행해가지고 로마에 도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병이 난 거 아니겠습니까? 아픈 사람을 보냈겠습니까? 건강한 사람이 출발했는데 도착해서는 죽을 병이 걸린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 주의 뜻 순종한다고 해서 그 과정까지 평탄할 것이다. 무조건 내가 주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감격해서 결과마저도 좋게 해줘야 된다. 그렇게 그런 일도 있겠지만 꼭 그렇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주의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중요하게 이거는 꼭 한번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주의 뜻이라는 게 있는데 주의 뜻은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그 과정이 어렵더라도 끝까지 가야 된다. 이 정도에서 우리가 마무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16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여러분, 허탄한 자랑이 뭘까요? 우리가 읽었던 13절까지에서의 문맥을 보면 주의 뜻과 관련 없이 어떤 일을 했는데 결과가 좋아서 그 결과를 자랑하는 거죠. 뽀기는 겁니다. 뽐내는 겁니다. 그게 허탄한 자랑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가 주의 뜻과 관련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의 뜻을 따라서 어떤 일을 했을 때 결과가 좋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일을 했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죠. 처음부터 그렇게 시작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내 계획입니다. 아, 나 이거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아. 했는데 아이고, 결과가 좋은 겁니다. 너무 결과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거죠. 뻐기고 싶습니다. 뽐내고 싶습니다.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교만이 있는 거죠. 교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거죠. 내가 했으니까, 내가 이루어냈으니까 나는 자랑해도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안 계셔도 없어도 나는 이쯤 할 수 있다. 그래서 교만이 딱 들어가니까 허탄한 자랑이고, 그러한 자랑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악한 것이라고 말하죠. 교만이 악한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거 하지 맙시다. 우리가 올해까지 좀 이렇게 뻐기며 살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뭐 하는 일이 너무 잘 될 수 있잖아요. 없습니까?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안 살아도 승진합니다. 뭐 제대로 안 해도 돈 법니다. 우연히 집을 샀는데 집값이 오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주식을 샀는데 주가가 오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내가 말이야. 나 이렇게 똑똑해. 여러분, 그럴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걸 악한 것이라고 하잖아요. 악한 것. 악한 건 하지 맙시다. 우리는 악한 것 하지 맙시다. 올해까지는 그렇게 살았다면 내년에는 내가 주인이 돼서 결정해서 잘 되면 그 자랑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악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에바브로디도처럼 그게 잘 안 돼도 돈은 잘 전달했겠지만 자기가 죽을 병이 들어도 그는 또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자신의 것인 양 여기고 마음대로 하고 얻은 결과를 뻐기고 자랑하는 것, 그게 바로 악한 겁니다. 우리 그렇게 살아가지 맙시다. 특히 2026년은 우리에게 이거는 싹 뺍시다. 이것이 철저한 기독교적 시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가치관입니다. 조금 다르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안 살아도 됩니다. 이렇게 예수 <laughs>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이렇게 살아라고 우리가 강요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은 그분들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갑니다. 자신이 주인이죠. 그래서 뭔가 해서 결과가 나오면 자랑해야죠. 얼마나 하고 싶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자랑을 들어줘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지 맙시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맙시다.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성취한 결과가 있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도 저도 그렇고 똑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 이것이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년부터는 정말 한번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의 모습과는 다른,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본문 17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갑자기 죄의 문제가 나오죠. 죄 다 관련이 있습니다. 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금하신 것을 하면 죄입니다. 그렇잖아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don't list 있잖아요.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그거 하면 죄지만 또 하나, 하나님께서 하라, 하라, 하라 do list가 있습니다. 그거 안 해도 죄입니다. 지금 본문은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선은 포괄적으로 오늘 설교의 주제와 관련돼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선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겁니다. 또한 소극적으로는, 협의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선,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착한 일하고 하는 거, 그것도 선이죠. 그거 하라는 거죠. 근데 오늘 맥락에서 보자면 그것보다는 주의 뜻을 따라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옳은 일인 줄 알면서도 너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면 그게 죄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지 맙시다. 이전까지는 그렇게 살아갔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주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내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선을 행하는 것이고 그것이 죄를 짓지 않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렵지 않죠. 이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우리가 결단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모두 이렇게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주님의 뜻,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뜻, 그것을 제 뜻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 뜻대로 살아갈 것을 결심하고 다짐하고 실천하는 제가 되기 원합니다. 이런 결단의 마음을 담아 우리 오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